그들은 지금까지 박항서를 지우려 그가 발굴해낸 선수를 대체할 만한 또 다른 선수들을 발굴해낼 것을 기대하면서도 동시에 박항서보다 더 나은 결과를 나에게 가져오라는 무리한 요구를 하곤 했다. 지난달 말일 인도네시아와의 경기에서 3대 0으로 크게 박살난 직후 베트남 매체에서는 충격적인 소식을 보도하며 베트남 전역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감독 트루시에의 경질, 그리고 뒤이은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축구 공식 복귀. 이 충격적인 기사는 마치 이번 인도네시아에서 대패한 책임을 감독에게 묻고 그를 대신하여 박항서 감독을 재선임하게 될 것이라는 예정처럼 베트남 전역을 들썩이게 만들었는데요. 그러나 의외로 트루시에는 이번 경기의 패배 원인을 베트남 축협 탓으로 돌리며 베트남 축구협회와 트루시에 감독 사이의 폭로전이 이어지며 진흙탕 다툼으로 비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정반대로 축제 분위기에 들떠있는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는 신태용 감독을 붙잡기 위해 깜짝 놀랄만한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해당 소식 궁금해요에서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26일 베트남과 인니의 경기 결과는 고작 3점 차였지만 재미있는 사실은 이로 인해 신태용을 둘러싼 베트남과 인니 양국의 신경전으로 번지고 있는데요. 베트남은 그 어떤 감독이 오더라도 이미 동남아 내에서 축구 강국으로 자리 잡았으며 추후 월드컵 진출은 물론 아시안컵에서의 한국, 일본 등의 상위 국가와의 경기조차 해볼 만하다고 호언장담하기도 했었습니다만 5만여 관중이 보고 있는 하노이 스타디움 홈경기에서 펼쳐진 인도네시아전의 결과는 베트남 인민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 그리고 눈물로 범벅이 된 채 경기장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 인도네시아에게 두 경기 연속 0대1, 0대3으로 패배한 베트남 축구협회는 성난 베트남 인민들의 불똥이 협회로 튈 것을 우려해 해당 경기가 종료된 지 채 2시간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트루시에 감독의 경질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26일 VN 익스프레스는 경기 종료 직후 VFF는 필립 트루시에 축구 국가대표 감독과 26일자로 계약을 해지하기로 합의했다. 트루시에 씨는 베트남을 이끄는 13개월간 동정을 하는 의견도 있었다. 한국에게 0대6, 우즈베키스탄에게 0대2, 중국에게 0대2로 패했으며 그 외 일본, 이라크 등 아시아 상위 10개 이내의 팀이라는 강한 팀과 상대하며 패배했기에 일부 팬들로부터 기다려주자는 분위기가 형성되기도 했다. 그러나 지역 한 수 아래로 여기던 인도네시아에 0대1, 0대1, 0대3으로 최종 3번을 패배하게 되었다. 박항서 시절 인도네시아가 베트남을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것과는 현격한 결과물의 차이라고 할 수 있다. 그는 박항서보다 결코 뛰어나다고 할 수 없다며 박항서 감독과의 비교를 하며 철저히 그의 자존심을 뭉개버린 것이었죠. 특히 그들은 이번 경질의 원인에 대해 트루시에의 14경기 4승이라는 28.57%의 승률로서 이전 박항서 감독 시절 61%라는 수치의 절반도 못 미치는 그의 무능력함을 입증했다며 쉬지 않고 트루시에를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최근 10경기에서 단 1승만을 거둔 트루시에는 성적 페널티 계약 조건으로 인해 위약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 경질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기사를 마주하자 사실상 베트남 축협의 일방적인 통보였던 경질의 분노를 참지 못한 것인지 트루시에는 돌연 기자회견까지 열며 베트남 축구협회를 맹비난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지금까지 베트남 축구협회는 박항서를 지우려 그가 새로 발굴해낸 선수들 대신 새로운 선수들을 발굴해낼 것을 기대하면서 동시에 박항서보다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하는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며 베트남 축구협회로부터 은밀한 요청을 받은 내용을 폭로한 것이었죠. 즉 VFF는 지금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축구팬과 언론 매체로부터 박항서를 왜 떠나 보낸 것이냐는 질타를 받자 그들로부터 새로운 감독 선임을 정당화하기 위해 박항서가 발굴해낸 제자들을 의도적으로 배제하여 일종의 박항서 지우기를 시도한 것이라는 충격적인 폭로를 해버린 것이었죠. 그리고 이들은 이를 통해 현재 베트남의 피파 랭킹이 박항서 시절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게 된 요인을 온전히 박항서 덕분이 아닌 베트남 스스로 일구어낸 것이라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 박항서가 발굴한 선수들을 배제할 것을 지시했으나 결과적으로 세대 교체에 실패하였고 이로 인해 감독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 조용히 내보내려던 VFF의 분노한 트루시에가 폭로를 해버리며 이 같은 진흙탕 다툼이 돼버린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베트남 매체 GNEWS는 27일 트루시에 전 감독의 의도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박항서 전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이 발굴한 스타 플레이어들은 모두 트루시에 감독 부임 이후 제외됐다. 응우엔 꽝하이를 비롯한 부탄탄, 도흥동, 호탄타이, 호앙득 등 박 전 감독들의 애제자들은 모조리 배제되었다는 소식이 한국을 통해서도 보도된 적이 있다는 점이 확인되며 그의 주장이 사실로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자 다급해진 VFF 측은 성난 인민들의 분노를 잠재우고자 감독 트루시에를 대신하여 박항서 감독을 데려오는데 성공했다는 선동형 기사를 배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31일 베트남 매체 역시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 복귀가 거의 확실시 되냥 박항서 감독 베트남 축구 공식 복귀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살펴보았지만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베트남 매체 베트남 플러스는 박항서 감독이 베트남 축구로의 공식 복귀를 확정지었다. 현재 박 감독과 5년 계약을 공식적으로 체결했으며 박 씨는 계약 조건에 따른 다양한 업무를 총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박닌성의 3부 리그 구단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는 소식을 보도한 것이었죠. 즉, 엄밀히 따지자면 박항서가 베트남으로 복귀한다고 할 수는 있으나 실력도 형편없을 만한 3부 리그에서 그가 맡을 직책은 고작해야 마케팅용 얼굴 마담이라고 할 수 있었기에 사실상 VFF의 행보는 어떻게든 박항서를 데려오라는 민심을 달래기 위한 임시방편에 불과한 공산당식 일처리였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자 다름 아닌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는데요. 신태용은 아시안컵 16강부터 월드컵 2차 예선까지 한 수 위로 평가되던 베트남을 무참히 박살내며 인도네시아 전역이 열광하며 심지어는 인도네시아의 슈퍼스타들만 찍는다는 루악 커피 광고까지 섭렵할 정도의 큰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신태용 감독과 인도네시아 사이의 계약은 2024년 6월에 종료될 예정인데요.
이에 베트남 꼴이 나고 싶지 않은 인니 축구 팬들은 벌써부터 신태용 감독과의 재계약을 놓고 빨리 성사시키라며 인도네시아 축협을 몰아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Sintayong, stay atau out? Stay lah.
그러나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 감독과의 재계약에 대해 아직까지 확실한 입장을 내놓지 있지 않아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은 긴장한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태용 감독이 부임한 당시부터 인도네시아 축협은 지속적으로 불합리한 요구를 하는 것으로 알려진 바 있었죠. 대표적으로 신태용의 부임 첫해 AFC 챔피언십 4강, 스즈키컵 우승, 심지어는 2023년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U20 월드컵의 4강 진출까지 요청하며 신태용 감독 측을 당혹스럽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U20 월드컵 4강은 아시아 최강국 중 하나인 한국 역시 올해로 2회 연속 월드컵 4강 진출에 겨우 성공한 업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만만치 않은 게 현실인데요. 이 같은 불합리한 요구에 대해 신태용 감독은 난색을 표하며 인도네시아의 실력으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전달하기도 했었죠. 그러나 인도네시아 축구협회 PSSI 회장은 이러한 인니 팬들의 요청에 대해 어처구니없게도 아직 재계약 조건을 채우지 못했다면서 무조건 신태용이 U-23 아시안컵 8강에 진출을 해야만 재계약이 성사될 것이다 며 강경한 입장을 밝히며 신태용 감독과의 재계약에 대한 질문을 한 기자를 향한 불쾌한 기색을 내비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 엉뚱하게도 다름 아닌 베트남이 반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베트남보다 더 약체였던 인도네시아를 이만큼 이끌어 올린 점을 고려해볼 때 신태용 역시 박항서급의 능력 있는 지도자라는 점이 입증되었다는 것인데요. 그렇기에 베트남 입장에서는 박항서가 베트남 국가대표 부임을 한사코 거절한다면 그를 대신하여 신태용과의 계약 역시 염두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 인니팬은 신태용 연장 계약이나 서둘러라. 박항서 감독을 내치고 필립 트루시에를 데려온 베트남을 봐라. 감독 교체로 인한 결과물이다. 자기 수준을 잊고 감독 교체 타령하다 저꼴난 걸 보면 모르겠냐며 인니 축협 회장을 향한 쓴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신태용 감독이 베트남, 한국, 일본 등 일부 국가들과 경기를 진행하며 패배할 때마다 일희일비 경지를 들먹이며 누가 갑인지 을인지 정신을 못 차리던 인니 축협 회장은 괜한 자존심 부리지 말고 재계약부터 성사시키라며 수많은 인니 레전드들로부터 압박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네시아, 그 둘 사이를 둘러싼 감독 쟁탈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동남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감독 중 하나인 박항서, 돌풍의 주역, 말레이시아를 떠오르는 동남아의 강호로 만든 김판곤, 그리고 171위의 축구 최약체 인도네시아를 동남아 최강국 지위까지 넘보는 신태용까지 동남아 전역은 현재 한국 감독 열풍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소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관련 소식 계속해서 궁금해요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동남아 축구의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는 궁금해요 채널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이 최고입니다.